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공인중개사 법령의 중개실무 제11강 시간으로서 6. 중개업자의 사용인, 1. 사용인, 2. 사용인의 업무상 행위에 대한 중개업자의 책임, 3. 사용인 비교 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인. 자, 사용인의 의미 같은 걸 먼저 <clears throat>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인이라는 것은 중개업자가 사용하는 사람이에요. 글자 그대로. 즉 중개업자가 여기 사용인이 있으면 고용을 한 거죠. 고용. 즉 중개업자가 고용주가 되는 것이고 사용인은 고용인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용인인데 사용인에는 두 종류가 있죠. 하나는 그러니까 간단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용인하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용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뭐라 그런다? 사용인중개사 소속 공인중개사가 되는 것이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없는 사람은 바로 중개보조원이 되는 것입니다. 자, 사용인은 두 종류, 하나는 소속 공인중개사, 또 하나는 중개보조원, 이렇게 둘로 나뉘는 거 꼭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럼 사용인은 언제 신고하냐? 자, 중개업자가 고용을 했습니다. 또는 고용관계가 종료되는 경우도 있겠죠. 이 둘로 나눠서 이제 신고를 하는데, 자, 고용을 하는 경우에는 언제 신고를 한다? 즉 고용할 때는 업무 개시 전까지, 즉 이 사용인이 어떤 업무를 할 때 그 업무 개시 전까지 신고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고용관계가 종료될 때는 종료된 날부터 종료 이후, 자, 종료된 날부터니까 종료 이후 10일 이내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고용관계 종료됐다고. 자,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될 거는, 고용은 그렇지 업무 개시 전까지 하면 되는데, 자, 고용 종료됐을 때는 10일이라는 거, 요 숫자 같은 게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에도 그 숫자 10 같은 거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제가 간단하게 여기서 설명을 하면 뭐 10청소, 뭐 종변협에서 10하고 관련된 거, 청원이 청문 통지, 청문일 10일 전까지 당사자에게 통보하는 거. 자, 이게 소는 중개사무소 할 때 소입니다. 중개사무소 이전 같은 경우는 중개사무소 이전한 다음에 이전 후 10일 이내에 신고를 하고, 중개업자의 사용인의 고용 종료 시에는 그 고용 종료된 날부터 10일 이내에 신고를 합니다. 그리고 중개법인의 사원 입원 분사무소 책임자를 변경할 때, 근데 변경된 날로부터 10일 이내에 역시 신고를 합니다. 등록관청에 신고하는 거예요. 시군구청에다가. 그리고 등록사항 등 협회에 통보를 하는 거는 뭐냐 하면, 등록관청에서 앞에 있었던 걸 이제 신고를 받았을 때 등록관청이 뭐 등록증을 교부했다든가 휴업, 폐업 신고를 받았을 경우에는 그 등록사항을 협회에다가 그 다음 달, 만약에 5월 달에 신고를 받았으면 다음 달 6월이죠. 6월 달 10일까지, 6월 10일 이전까지 협회에 통보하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10청소 종변형 뭐 이런 식으로 해놨는데, 여러분들 이 10자 10이나 숫자 7 정리는 꼭 기억하십시오. 시험 문제 나오면 절대 안 헷갈리고 바로 문제를 맞출 수 있어요. 이 공인중개사 법령이 전략 과목이라는 거는 그 분량도 적당하고 공부하는 방법도 제가 숫자 같은 거 암기할 수 있는 요령 적어놓은 것도 다 공부 잘하게 하기 위해서 적은 거니까 꼭 한 번씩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사용인의 업무의 한계는 무엇이냐? 그 둘로 나뉘죠. 소속 공인중개사하고 중개보조로 나뉘는데, 중개보조는 사실 단순 업무, 현장 안내라든가 중개업자의 뭐 사무보조, 이게 글자 그대로 보조만 하는 거예요. 보조. 이 사람들은 중개 업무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중개 업무 할 수 없고, 뭐 거래계약서 작성 못하고 확인설명서 당연히 작성 못하죠. 근데 소속 공인중개사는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당연히 현장 안내할 수 있고, 자, 현장 안내 보조도 할 수 있고, 그리고 거래계약서도 작성할 수 있습니다. 확인설명서도 작성할 수 있어요. 단 조건이 하나 있죠. 항상 본인이 당해 중개 업무를 했을 때는 누구랑? 중개업자하고 함께 플러스 이 소속공인중개사가 함께 뭐 해야 한다? 서명하고 날인도 해야 된다. 서명, 친필 사인하고 날인, 도장 찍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등록 인장 등록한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자, 그러면 사용인이 어떤 업무를 했는데 이 행위에 대해서 중개업자가 어떠한 책임을 지는가? 자, 아까 말한 대로 중개업자가 사용인을 고용을 했는데 사용인의 행위는 누구의 행위로 본다? 중개업자의 행위로 보는 겁니다. 업무와 관련해서, 중개 업무와 관련해서 사용인이 집에 가서 개인적으로 한 행위는 중개업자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중개 업무와 관련해서 소속공인중개사 중개보조원이 어떤 행위를 했을 때 그 이익이 나게 해주면 아무 상관이 없죠. 중개보조원이든 소속공인중개사든 그 중개 의뢰인으로 하여금 의뢰인에게 어떤 이익을 주는, 뭐 매매를 성사하게 한다든가 뭐 현장 안내를 잘한다든가 이런 문제가 없는데, 거짓된 정보를 준다든가 이렇게 손해를 줬을 때가 문제인 거예요, 항상. 자, 이 사용인이 그 어떠한 고의 또는 과실, 자, 고의하고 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고의 또는 과실로 뭘 준다? 중개 의뢰인에게 손해를 끼쳐야죠. 이게 재산상 손해입니다. 손해를 끼쳤을 때, 재산상 손해를 끼쳤을 때 사용인이 잘못하면 이 재산상 손해는 누구의 책임이다? 중개업자가 책임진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그래서 사용인이 어떠한 그 중개 의뢰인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 그때의 기준은 고의 또는 과실이 있어야 돼요. 고의나 과실이 없이 뭐 경기가 나빠갖고 뭐 손해를 줬다든가 이런 거는 이 사람들의 고의나 과실 아니잖아요. 전체적인 경기 흐름 때문에 된 거지. 근데 이들이 의도적으로 거짓된 정보를 준다든가 이러면 고의나 과실이 되는 거예요. 고의죠, 그때는. 이렇게 손해를 줬을 때는 중개업자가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을 집니다. 즉 사용인의 손해배상 책임 의무는 고의나 과실이라고 해서 과실 책임이에요. 과실이 있을 때, 고의가 있을 때, 이럴 때만 책임을 지지만 이게 이미 성립한 다음에 중개업자의 그 손해배상 책임은 무과실 책임이죠. 이 사람은 과실 없어도 사용인이 과실했기 때문에 과실이 없다 하더라도 중개업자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중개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을 무과실 책임이라고 합니다. 다만 사용인은 과실 책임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용인의 손해배상 책임과 중개업자의 손해배상 책임은 양자 모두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부진정 연대 책임 또는 부진정 연대 채무 관계라고 합니다. 그걸 지게 되고, 그래서 중개업자가 중개의뢰인이 손해를 입어서 사용인의 잘못으로 손해를 배상했어요. 자, 배상을 하면 중개업자는 억울하잖아요. 자, 그런 경우에는 중개업자 배상한 이후에 사용인에게 구상권, 야, 내가 이 사람에게 얼마 갚았는데 손해배상했는데 너의 잘못으로 인한 것이니까 너 내가 갚은 것만큼 나에게 돌려다오. 구상권 청구 가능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사용인의 이런 어떤 잘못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이 예를 들어서 행정형벌을 받았어요. 형벌, 징역형이나 뭐 벌금형 이런 걸 말한 겁니다. 그래서 행정형벌을 받게 되면 뭐 과태료 같은 게 아니에요. 이건 아주 행정형벌이라는 건 뭐냐면 법원에서 판사가 검사가 기소해갖고 벌금형이든 징역이든 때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법원에서. 이렇게 사용인이 형벌을 받으면 그를 고용한 중개업자 역시 뭐에 처한다? 이들도 벌금형에 처해져요. 이들은 실형은 받지 않지만 벌금형에 처해져요. 이 벌금형이 300만 원이 넘어가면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된다고 했잖아요. 아주 위험한 겁니다. 300만 원 미만이면 상관이 없는데 300만 원이 넘어가 버리면 중개업자도 등록 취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사용인에 대해서 뭘 잘하라? 관리 감독을 잘하라는 얘기죠. 관리 감독을 잘해서 중개인에게 손해를 주지 말라는 규정입니다. 그런데 그 중개업자가 정말 그 위반 행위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당 업무에 관하여 상당한 주의와 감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인이 몰래 하는 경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즉 벌금형에 처하지 아니한다라는 규정을 둠으로써 중개업자로 하여금 항상 사용인의 행위에 대해서 관리 감독을 잘하라는 규정을 놓은 겁니다. 자, 그럼 사용인의 비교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속 공인중개사와 중개보조원이 어떻게 다른지 또는 공통점이 있는 건 무엇인지. 자, 여기는 소속 공인중개사, 여기는 사용인.
자, 이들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인중개사 자격증. 자격증 유무입니다. 예, 자격증. 소속 공인중개사는 당연히 공인중개사니까 자격증이 있죠. 그러나 사용인은 없습니다. 자, 자격증. 두 번째. 자, 인장 등록 의무. 자, 인장을 등록하는 겁니다. 당연히 소속 공인중개사는 중개 업무를 할 수 있으니까 중개를 했을 경우에는 중개업자하고 함께 서명하고 날인해야 되죠. 거래계약서하고 확인설명서에 인장 등록 의무 있고, 사용인은 중개 업무를 할 수 없으니까 인장 등록 의무가 없습니다. 자, 세 번째, 그 중개 업무 수행. 자, 중개 업무입니다. 중개 업무를 할 수 있냐 없냐? 소속 공인중개사는 공인중개사니까 당연히 할 수 있고, 사용인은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요 사용인은, 요때 요 사용인은 바로 중개보조원을 말하는 거예요. 중개보조원. 자, 소속공인중개사는 물론 사용인입니다. 지금 소속공인중개사하고 보조원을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자, 네 번째. 자, 서명 및 날인 의무. 서명하고 날인도 해야 되는 이 의무. 거래계약서하고 확인설명서에 중개 업무를 했을 때 서명하고 날인하는 의무는 소속공인중개사는 그걸 했다면 중개업자하고 같이 해야 되니까 있고, 중개보조원을 할 수 있다 없다? 없죠. 중개보조원은 중개 업무 자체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할 수가 없습니다. 중개 업무 중에서 가장 단순한 업무들만 가능한 겁니다. 자, 고용 해지할 때, 고용 또는 고용관계 종료한 경우. 자, 이 경우는 두 개 다 똑같이 적용이 돼요. 두 개 다 똑같이 적용인데 어떻게 적용이 되냐? 고용인 경우에는 업무 개시 전까지 하면 되고, 자, 고용관계가 종료가 됐어요. 자, 종료됐을 때는 고용관계 종료된 날부터 며칠 이내, 10일 이내에 신고를 하면 됩니다. 이건 동일하게 적용이 돼요. 자, 여섯 번째, 민사상 책임입니다. 손해배상 책임을 말하죠. 손해배상 책임은 소속공인중개사하고 중개보조원 다 민사상 손해적인 책임을 집니다. 자, 이들도 다 책임을 지고 중개업자, 자, 중개업자가 부진정 연대 책임진다는 것도 아까 배웠습니다. 자, 형사상 책임. 자, 이제 손해배상은 민사상이고 이건 형사상 책임입니다. 형사상 책임 역시 집니다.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이, 자, 이건 공통으로 적용되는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지금. 이런 경우에는 사용인이 징역 또는 벌금형일 때, 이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이 징역 또는 벌금형을 받으면 중개업자도 뭐가 된다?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벌금형. 만약 이 벌금형이 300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그때는 3년간 결격사유에 해당이 돼서 등록 취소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여덟 번째 행정책임, 책임에 대한 부분인데, 행정책임인데 양벌 규정으로 인해서 즉 소속공인중개사 또는 중개보조원이 징역이나 벌금을 받아서 중개업자가 벌금을 받는데 중개업자가 300만 원 이상의 벌금에 처해지면 그때는 뭐 한다? 등록 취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등록 취소. 아주 위험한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결격사유에 해당된다든가 뭐 기타라고 표현하겠습니다. 뭐 비밀, 준수 의무, 그리고 금주 행위 이런 것들은 다 적용, 소속공인중개사도 적용되고 중개보조원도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 요 사용인은 지우고 보조원, 이 중개업자의 사용인이 소속공인중개사하고 지금 중개보조원에 대한 비교를 했는데 요거는 암기를 하려고 절대 하지 마세요. 그냥 이해를 자꾸 하면, 아, 소속공인중개사는 중개 업무를 할 수 있고 중개보조원은 단순한 업무니까 중개 업무를 못 하는구나. 그러면 나머지 이건 다 편하게 나오는 겁니다. 절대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이해를 하면 저절로 해결되는 문제들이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공인중개사 법령의 중개실무 제11강 시간이었고 6. 중개업자의 사용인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